찬송가 261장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에 모진 것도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몸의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에 주 앞에 나왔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형통케 하소서. 무엇보다도 주님 안에서의 세계를 발견한 놀라운 지혜가, 은혜가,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아울러 북한의 악한 정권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게 하시고 대통령부터 위정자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님 주시는 지혜로 주님 주시는 마음으로 백성을 돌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기뻐하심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길을 붙잡아주시고 특별히 총동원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영혼 한 영혼 한 영혼 붙들고 기도할 때 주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그 감동의 역사, 은혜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의 영혼 가운데 내가 어찌하면 좋을꼬, 내가 어찌하면 좋을꼬 주 앞에 나왔던 아버지 탄원하는 심령으로 애통하는 심령으로 아버지 그들의 심령을 주장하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귀한 성도들 아버지 그들이 꿈꾸며 그들이 바라보며 그들이 애통하며 기도하는 그 영혼들의 구원의 그 탄생을 보며 그 놀라운 일들을 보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이 어떤 것인지 깨달아 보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길을 통치하소서. 은혜 베푸소서. 아울러 성도들의 삶의 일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주심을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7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7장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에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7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 노아가 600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들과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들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쁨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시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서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홍수를 당할 때가 있어요. 40일을 비가 내린다는 건 상상할 수가 없죠. 상상도 안 되고 정말 전무후무한 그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실 이 이후로는 이제 물심판을 안 하시는데요. 그럴 정도로 이 홍수는 정말 심각한, 그러니까 아주 대격변을 가져왔죠. 특별히 호흡 있는 자들에게는 거의 치명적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 물이라는 것이 그 죽음과 그 생명체의 죽음과 생명을 결정하는, 삶을 결정하는 그 차이라는 것은 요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높이 한 6.8m, 뭐 약간 7, 우리가 사실 이게 7m거든요. 그러니까 6.8m 하면은 이것보다 좀 낮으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우리 지금 천장보다 조금 높게 정도. 그러니까 아무리 높은 산이 있어도 요 정도 거리가 되면은 사람의 생명이 여기서 결정이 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우리는 사람의 상이라는 게, 사람의 삶이라는 것이 참 별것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리 수영을 잘하는 사람도 150일을 견딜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150일, 그러니까 처음에 애들이 아마 그 물이 비가 오기 시작했을 땐 처음에 코웃음 쳤을 거예요. 아마 일주일 동안 이제 노아와 그 방주 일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 아니겠어요? 또 주위에 많은 사람도 있었을 텐데 그들은 마지막 날까지도 노아가 애통하며 정말 열심히 부르죠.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에 대해서 그들은 정말 정말 그 글자 그대로 그들은 장가도 가고 먹을 거 먹고 그저 자기 생에 빠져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관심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에는 때가 되니까 하나님의 문을 잠그십니다. 여기서 보면 이런 말씀이 16절에 보면 들어간 것들은 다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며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누가 닫았냐면 노아가 닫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닫으셨다는 거예요. 이제 이게 끝이라는 거죠. 마치 우리가 그 지혜로운 그 여인들의 얘기 나오잖아요. 지혜로운 여인과 미련한 여인들. 결국 기름이 떨어진 여인들이 와서 문을 두드렸을 때 문을 더 열어주지 않는 그런 그 여기에는 아주 엄격함이 있다는 거죠. 사랑, 우리가 보통 사랑을 생각하면 사람들은 너무 한쪽에 대해서 편향적인 것만 생각하는데 사랑이 사랑되는 것은 절제가 있을 때고 사랑이 사랑되는 것은 거룩함이 있을 때예요. 그러니까 거룩함과 사랑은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그러니까 사랑의 양면이라면 거룩함인데 그 동전의 존재가 존재하려면은 그 동전이 뭐예요? 사랑과 거룩함이 공존할 때예요. 우리는 근데 가끔 착각을 하죠. 하나님 무조건 다 용서해야 된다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좀 착각하는 것들이 있어요. 무엇이든 다 우리는 있잖아요. 정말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무엇이든 다 사랑할 이유는 없어요.
그러기엔 너무나 복잡하고. 근데 우리는 무엇이든 다 사랑해야 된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우리가 남들이 다 기피하는 사람도 나는 그 사람을 사랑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을 우리 암암리에 우리가 그 말씀을 읽으면서 그에 대한 의무감 같은 걸 느껴요. 여러분 있잖아요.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기도 바쁜 세상이에요, 사실은. 그렇게 사랑하지 않는 사람까지 모두 다 사랑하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모두 다 사랑하라고 하지는 않았다니까. 근데 우리는 no를, 그래서 우리가 no를 잘 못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살다 보면 no를 잘해야 되는데 no를 못하고 무조건 다 사랑해야 된다고. 모든 사람을 만나면 다 사랑해야 돼. 그러니까 감정 소모가 엄청난 거예요. 진짜 사랑해야 될 사람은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는 있잖아요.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예수님도 하나님도 여기서 다 사랑한 것이 아니야. 노아만 사랑했어요. 왜? 그의 의로움을 보았다는데 그 의로움이라는 게 뭐예요? 노아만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봤다는 거예요. 노아만이 이 홍수가 이렇게 심각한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노아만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해야 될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우리의 어떤 사랑을 알아줄 만한 사람을 사랑해 줘야 되는 것이지 무조건 다 사랑할 수는 없어요. 주의 종들도 가끔 우리가 보면은 제가 참 이렇게 일을 하면서 보면은 모르게 저는 모든 걸 다 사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을 우리가 확실하게 분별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들만 사랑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그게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다 알면 하나님이지 뭐. 근데 문제는 우리가 사랑해야 될 사람을 사랑하는데 제대로 사랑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은 있잖아요. 아주 단호하게 노아의 가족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조한 자들, 창조한 그 모든 들짐승과 여기서 얘기한 글자 그대로 가축과 그리고 뭐 공중의 새 그리고 이렇게 호흡으로 지은 모든 것, 하나님이 지은 모든 것, 얼마나 하나님께서 그 지으실 때 얼마나 기뻐하셨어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특히 사람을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뭐냐면 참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사람의 뜻 안에는 이미 말씀한 대로 하나님의 복이 그 안에 숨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시고 이렇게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사람이라 일컬었어요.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지금 멸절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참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혈과 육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 고깃덩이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고깃덩이. 그 하나님께서 그 영을 싹 일시에 걷어가시는 거예요. 이 사건은 그런 사건이에요. 복잡하죠, 사실은. 150일을 물에 다 잠겼고 움직이는 것들은 다 죽고. 근데 사실은 그 복잡함 속에서, 그 지엄함 속에서, 그 무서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읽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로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노아의 가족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나오게 했던, 하나님께서 그 방주로 들어가게 했던 그 짐승들과 가축과 그 모든 것들, 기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이 만든 것을 어떻게 했어요? 다시금 재창조하듯이 그들을 통해서 이 땅에 다시 하나님의 놀라운 그 번창의 섭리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걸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생각을 해볼 게 있어요. 홍수는 단순하게 멸망을 얘기하는 것이라 여기는 홍수는 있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길이를 얘기해주고 있어요. 이 홍수 안에서 예외가 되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들은 하나님이 다 쓸어버렸어요. 이 얘기는 하나님이 다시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날은 이와 같은 일이 그대로 이 땅 가운데 나타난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죠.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람을 지으심을 한탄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한탄이란 말이 아주 굉장히 마음이 아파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데도 하나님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정말 정말 기억하세요. 그런 압박감도 가질 필요도 없어요. 왜 다 사랑해야 돼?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랑한 사람만 사랑해도요, 시간이 우리에게 부족해요, 사실은. 모든 사람을 다 용납할 필요도 없어요. 이런 얘기하면 목사가 아침부터 별 얘기한다 하는데 우린 가끔 분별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하나님도 그러셨잖아요. 지금 여기서 보면 하나님도 그러셨잖아. 그런 압박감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감정 소모 때문에 자기의 인생을 엄한 곳에 소모하지 말라는 거예요. 노는 노할 줄 알아야 돼요. 불쌍하니까.
불쌍하니까. 물론 하나님 주신 긍휼의 마음은 중요해요. 긍휼은 심판을 이긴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그 긍휼이 무분별한 긍휼이 되면은 맹목적인 사랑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 아침에 한번 여러분 이 본문을 갖고 한번 그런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하나님도 이렇게 진노하시는구나. 이렇게 좋아하던 것도 하나님께서 끊으시는구나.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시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어가시는구나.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어요. 그렇지만 모든 사람에게 끝이 없는 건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창세기 안에는 사실은 인간의 모든 그 종말, 앞으로의 역사의 미래까지도 지금 숨겨져 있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하루가 하루의 삶 가운데 나아갑니다. 우리는 크리스찬이라는 이름 하에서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양보해야 되고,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다 뒤로 물러 사랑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강박관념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홍수를 통해서 봅니다. 하나님도 당신을 알아보는 사람만 사랑했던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 은혜를 누릴 줄 아는 사람만 사랑했던 걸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의 선별적 사랑이 있었듯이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 우리를 우리로, 크리스찬을 크리스찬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렇게 은혜를 은혜로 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베풀어 주시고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복된 아침 주심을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